약간 이 데바데 할 때 이거 이, 이 열쇠고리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서. 뭐지? 나 이번 판도였나? 나 연장하기로 했나? 하나. 아, 똥꼬콩에 원래 브랜드, brand new parts 끼려고 했는데 까먹었어. 둘.
꾸꾸까까.
셋.
맥또 천원 주고 도망가야지. 오늘도 라디오 잘 듣고 도망갑니다.
아, 김신의 누렁이님 감사해요.
맥바.
고맙습니다. 일천 원 고마워요. 어떡해. 아파. 모르지 않을까? 어떡해. <laughs> 통했다. <laughs> 도망가! 쫓아온다. 왔다, 왔다. 아싸. 어떡해. 나 좀 살리도. 어. 옆에 이제 띵 친구가 있었잖아. 그러니까 그냥 캐비넷에 들어간 거지. 근데 이제 흔적을 전혀 안 놓치는 사람은 쫓아오는데 솔직히 들을 법했어요. 그 신음소리 잘 듣는 사람은 들었을 법해. 소리 크게 해놓고 하시는 분들은 들었는데 못 들었네요, 이 친구가. 헉! 다섯 번? <laughs> 음, 어떡하지? 아, 왜 빠꾸가 없어, 얘는?
아, 또 마우스 풀렸다. 일곱 번? 여덟 번? 아홉 번? 날강도야? 하나를 줄여야 되나? 저게 다 심리전일 수 있어. 나는 제대로 세고 있을 수도 있다고. 첫 판에 생각해. 누굴 바보 멍청이 칠푼이로 알고? 지금 아홉 번이 맞을 확률이 되게 커. 첫 번째 발전기에서 네 개였단 말이야.
끄끄딱.
가세요!
일 이 삼 사 오 육 팔 구 공 일 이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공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에 일 이 삼 사 육 칠 구 원 투 투 투 쓰리 쓰리 포 포 포.
<laughs> 응, 구였어. 응, 구야. 응, 구야. 응, 구야. 투투. 투리투리. 코코코. 음, 어, 음, 어, 음, 암, 엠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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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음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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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아, 스킬 체크를 계속 틀려가지고, 근데. 아! 짜증나! 자, 이렇게, <laughs> 그지 같은 거. 하지만 이거 켰어야 됐다고요! 나쁘지 않은 딜이었다.
그리고 숫자와 함께 만 머리를 맞아서 내 세포가 깎였나봐. 지금 기억이 안 나. 어떡하지? 지금 내 세포 깎였는데. 아니 상자깡을 하고 있어. 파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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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둥. Thank you very much. 아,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냐고! 양아치! 야, 양아치! 심리전 없는 양아치! 그러면 어... 어... 열두 번으로 하도록 하겠어요. 열두 번. 열두 번으로 할게요. 오빠, 문 열고 살려줘야지. 나 죽어, 오빠. 아, 나 죽어. 나 죽어. 나 죽어. 나 죽어. 나 죽어.
하나 둘 셋 약. 지금의 당신의 숫자는 십인가요? 십인가요? 십일인가요? 십삼인가요? 당신이 기억하는 숫자 확실하신가요? 진짜로 확실해요.
어... 어... 십일! 십일 찍었다! 십일! 하나 정도 늘렸을 수 있어. 웃는 거 봐서 십이! 십이, 십이. 아니야, 십일! 아니야, 십이! 아니야, 십일. 과연 정답은? 그 결과는? 진짜?
칠 회. 틀렸어.
칠이라고요? 에바야. 칠은 에바 아니야? 칠은 진짜 에반데? 칠은 아니지 않아? 세 번 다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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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틀렸어 지금. 십이 맞기만 해봐. 아주 그냥 가만 안 둬.
십일 찍었다. 십일.
맥청이도 몰랐다 이거.
하나만 이겼을 수 있어. 웃는 거 봐서 십이, 십이, 십이.
여기 봐 지금 십일로 확정.
아니야 십일.
난 십.
아니야 십이, 아니야 십일.
<laughs>
과연 정답은 그 결과는
나만 그런 거 아니야. 나만 그런 거 아니라고. 지금 여기 봐봐요.
아무도 몰랐다.
여기 지금 채팅 봐봐.
그리고 아무도 없었다.
십일. 육이었습니다. 맥도가 말한 게 십일이라 하나 줄였다고? 아.